여러분 안녕하세요. 사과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어느새 환갑의 나이를 두 해가 훌쩍 넘긴 노년기에 접어들었는데요. 나이를 먹을수록 꽃을 보면 이쁜 마음이 더 들어지는 건 나만이 아니겠지요. 올해도 어김없이 사과나무에 사과꽃이 이쁘게 피었어요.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앙증맞게 어여쁘던 사과꽃이 떨어지면 사과 열매가 조롱조롱 가지에 달릴 텐데 얼마나 이쁠지 올해도 기대가 되네요. 부지런히 요기조기 날아다니며 사과꽃 수정에 열심인 벌들이 고맙고 참 예쁜데요. 요즘 기후변화로 인해서 별들이 많이 사라져 가고 있다고 해서 안타까운 마음인데요. 사과 농장들이 비상이라고 하니 저도 걱정이 됩니다. 사과나무 아래로 집을 옮긴 진돌이가 덩달아 더 이뻐 보이지요. 육십 대를 훌쩍 넘긴 맘스초에 건강을 책임져주는 천연발효 사과식초는 저에겐 정말 고맙고 좋은 영양제 역할을 톡톡히 해주는데요. 내 몸의 피를 맑게 해주고 면역력을 길러주며 기운을 북돋아주는 천연발효 식초. 여러분도 꾸준히 꼭 드시고 우리 함께 건강하게 살아요. 건강한 노후를 보내는데 정말 가장 좋은 식품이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맘스초 많이 애용해 주세요.